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첫 번째 차시로 새로운 사회를 향한 움직임 단원을 시작하겠습니다. 조선 후기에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 여러 분야에서 큰 변화가 일어났어요. 외세의 침략으로 위기를 맞기도 했지만 변화 속에서 새로운 사회를 향한 움직임은 계속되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사람들의 생활에 어떤 영향을 주었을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소단원입니다. 먼저 영조와 정조의 개혁 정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임진왜란쯤부터 조선의 지배층은 붕당을 이루어 정치를 이끌어갔어요. 붕당이란 학문이나 정치적으로 생각을 같이 하는 양반의 정치 집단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정당이겠죠. 처음에는 붕당 간의 다양한 의견이 나라를 운영하는 데 도움을 줬어요. 하지만 붕당에 속한 사람들 중에서 나라와 백성을 위한 의견보다는 자신들이 속한 붕당의 의견만을 내세우는 사람들이 생기면서 붕당 간의 다툼이 일어나 정치가 더욱더 혼란스러워졌습니다. 보다 못한 영조는 탕평책을 펼쳐서 나라를 바로 세우고 왕권을 강화했어요. 탕평책은 밑에 나온 사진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영조는 탕평책을 실시하면서 탕평비를 세웠는데요. 탕평비에 써있는 내용을 보면 탕평책이 어떤 정책인지 알 수 있습니다. 두루두루 사귀면서 편을 가르지 않는 것이 군자의 공정한 마음이요. 편을 가르고 두루 사귀지 않는 것은 소인의 사사로운 마음이다 라고 써있어서 붕당과 상관없이 네 편 내 편 상관없이 우리 나라를 위한 일을 할 때 서로 편 가르지 말고 두루 좋은 것을 위해서 협력하자라는 뜻으로 영조는 탕평책을 실시하면서 나란 일을 할 인재들을 골고루 뽑았습니다. 그래서 이쪽 붕당도 아닌 저쪽 붕당도 골고루 나란 일을 하도록 뽑아서 서로 간의 다툼을 줄이려고 했지요. 다음으로 영조의 손자인 정조의 정책을 살펴보겠습니다. 영조는 정조의 탕평책을 이어받아 인재를 고루 뽑고 올바른 정치를 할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규장각을 설치했어요. 규장각을 설치하고 이곳에서 젊은 학자들에게 나랏일과 관련해 여러 학문을 연구하게 했습니다. 규장각은 어떤 곳이었냐면요. 밑에 이야기로 나옵니다. 규장각은 학자들이 학문을 연구하고 나라의 정치를 의논하던 왕실의 도서관이라고 할 수 있어요. 창덕궁 뒤편 정원에 있는 규장각에서는 정조는 여러 학자와 나라의 문제를 상의하고 의견을 나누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학자들은 정조의 개혁 정치를 도왔죠. 정조는 또한 백성이 좀 더 자유롭게 경제활동을 할 수 있도록 제도를 고쳤습니다. 예전에는 장사를 하려면 금난전권이라는 권리를 가진 사람만 물건들을 사고 팔 수가 있었어요. 그런 것들을 폐지해서 백성들이 자유롭게 경제할 수 있도록 노력했고요. 정조는 새로운 과학기술을 이용해 수원 화성을 건설합니다. 수원에 있는 수원 화성을 건설해서 그곳을 군사와 상업의 중심지로 만들어 왕의 힘을 강하게 하여 정치를 안정시키려고 했습니다. 수원 화성을 건설한 이유는 사실 점점 더 변화하지 않고 옛것에 머무르고 있는 조선을 개혁하고 새로운 사회를 건설하고 싶은 마음으로 수원으로 수도를 옮기는 천도를 하려고 했던 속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원 화성을 지었지만 갑작스런 죽음으로 정조가 펼쳤던 개혁 정치들은 금방 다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었죠. 오른쪽 보면 수원 화성에 숨어있는 과학기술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수원 화성은 새로운 과학기술과 지식을 활용해 건설되었어요. 수원 화성을 건설하는 데 활용된 설계도와 도구는 일종의 공사보고서인 화성성역의궤라는 책에 자세히 기록되어서 사실 여러 전쟁을 거치면서 많이 부서졌지만 무너졌지만 다행히 이 화성성역의궤라는 책에 그 공사의 설계도와 도구들이 자세히 기록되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복원할 수 있게 되었죠. 지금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었을 만큼 훌륭한 건축물입니다. 선생님이 말한 대로 일제강점기와 6.25 전쟁 때 크게 훼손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시 복원되어 있죠. 지금 나온 그림이 상상화긴 하지만 수원 화성을 건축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 기계 보이나요? 네, 그전에는 없었던 바로 거중기죠. 거중기를 사용해서 큰 돌을 쉽게 쉽게 옮길 수 있었기 때문에 예전에 짓던 성들에 비해서 훨씬 빠른 속도로 성을 완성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영조와 정조의 개혁 정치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영조는 탕평책을 실시해서 나랏일 할 인재를 골고루 뽑는 정책을 펼쳤고요. 정조는 중요한 것은 규장각을 설치해서 왕실 도서관으로 학문을 연구하는 기관, 또 정치를 의논하는 기관으로 사용했고, 또한 정조는 수원 화성을 건설하면서 새로운 세계를 꿈꾸기도 하였다는 것. 그리고 그 수원 화성은 새로운 과학기술 그리고 지식이 활용된 그때 당시로 보면 최첨단 건축기술이 사용된 건물이었다는 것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